너네 진짜, 너네 진짜 이러기 있어? 이모한테 너무한 거 아니야? 뭔가 딱 너희 엄마 뻘이잖아. 한이도 있고 두뉴도 있고 삼촌도 있는데 왜 이렇게 이모를 많이 골랐냐고. 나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될지 일도 생각 못. 다 두뉴 고를 줄 알았단 말이야. 근데 그때 같이 웃었잖아. 두뉴 그 영상통화 할 때 백년 묵은 가래만 <laughs> 이렇게 할 때 웃었잖아. 근데 왜 이모 고르는 거야? 이모 진짜 먹기 싫은데. 진짜 너네 때문에 진짜 이모가 너무 슬프다 진짜. 나 죽을 수는 없고 두뉴가 아직 댓글을 못 봤을 거야. 두뉴한테 너가 제일 많이 뽑혔다고 거짓말 쳐보는 거야. 아 진짜 근데 너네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? 너무 속상해가지고 이모 발가락도 울고 있어. 봐봐. 어, 이모 봐봐. 이모 불쌍하지 않아? 양말 구멍 나도록 일 열심히 하고 돌아온 이모한테 어? 두리안을 먹이고 싶냐 이거야. 일단은 두뉴가 오면 두뉴 네가 제일 많이 뽑혔다 이렇게 말하면서 같이 먹자고 할 거야. 아무튼 너네 진짜 나쁘다. 왔어? 이쪽으로 와봐. 너 있잖아, 어제 누구 두리안 먹을지 고르라고 했잖아. 거기서 네가 일 등으로 뽑힌 거 알아?
음, 싫어, 나.
아니 그래도 네가 제일 많이 찍혔으니까 네가 제일 관심이 많이 받은 거니까.
안 되겠어! 확인해봐야지!
아니 뭐 확인이야. 내가 확인해. 내가 다 확인한 거야. 아니라고. 확인할 것도 없다고. 아니 두뉴야.